옥수수. 야, 이거 다 죽었네, 다 죽었어. 이게 뭐야? 썩었네, 옥수수가. Oh my god.
와, 투어 며칠 갔다 왔더니 땅이 지금.
아니, 땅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지금 이제 여기.
어디가 내 땅이에요? 뭐?
와, 입구가 지금 없어졌어.
네?
<laughs>
이거라고?
와.
이게 내 땅이라고?
입구가 없어졌어, 지금.
아니, 옥수수만 다 안 자라고 다른 건 다 잘 자라는데?
이장님 저기 안에 들어가 계세요.
이장님 계세요?
아, 이제 오셨구나.
아.
와, 이거 어떡해, 이거?
야, 옥수수가 다 죽었어.
와.
못 먹어, 이건. 아, 나 이거 뭐야, 이게. 미니 옥수수.
와, 어떡해, 이거?
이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장님, 이게 뭐야, 다. 우와! 토마토 열렸다! 내가 심은 토마토 열렸어. 토토!
어, 났네? 와.
이야, 야, 나는 토마토 농사 체질인가 보다. 이야, 토마토 나왔어요. 이장님, 근데 다 죽었어요. 어떻게 해요, 이거?
아니, 죽은 게 아니고 시절이 지난 거라고. 옥수수 시절이.
딸대를.
딸 때가 지난 거라고.
아, 진짜요?
아.
우리 남미 있는 동안?
사실은 옥수수가 딱하게 심어야 덜 자라는데 그 자랄 새가 없지. 이거 하나 그냥 듬성듬성 심어놓은 거지.
딸만한 거 하나 있어.
일단 예초 시작하고 따 보죠. 살릴 거 살리고.
와, 이거.
이제는 이거 진짜 저 해봤어요, 이거.
이거 해봤다고?
네, 많이 해봤죠, 이거.
시동을 그냥 끄고 내비두면은
어때요? 괜찮아요.
지금 어때요?
너무, 너무 괜찮아요.
너무 타이트해요? 괜찮아요?
어.
아이고.
오. 아니, 불안한데. <laughs> 어, 위험할 것 같은데?
이렇게 중등같이 자르려고 그러지 말고 그 땅에다 대도 돼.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그냥 확확 잘라나가게 좋아.
뭐야, 또 벌써 고장낸.
불 떨어졌어, 불 떨어졌어.
벌써 고장, 뭐? <laughs>
불 나갔어요.
나간 게 아니고 또 플러그 빠져버렸네?
미치. 하기 싫은 거 아니죠?
아니, 여기 못 같은 게 없지.
못이요.
아, 이거 우리.
드라이버 얇은 거. 아니, 이거
한 다음에 조절해.
해갖고 와야 된대.
아이고.
아.
이거 나 이거 1,500원.
이제 현씨 오늘 빨리 끝난다고.
네. 아니, 산 거부터 좀 내가 구할게요. 산들 보시죠. 오세요. 어?
어? 옥수수인데?
아, 다 이게 싹이 폈네. 안에서. 야, 이거 아깝네.
산 거 아니에요?
아니, 썩었어요.
아.
자, 일단 살릴 거 살려볼게요. 자, 요거, 이건 됐다. 이건 될 것 같아. 야, 근데 까도 까도 안 나와. 어? 아, 그래. 아, 이게, 이 뒤에가.
그러네.
근데 이 정도면 먹을 수 있는 건가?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봐봐요. 미니 옥수수. 농약을 많이 뿌려서 그런가, 씨, 색이 약간 좀 이상해요. 그죠? 응? 무섭게 생겼죠?
징그러운데요?
네, 맛있게 나와요?
아, 징그러워요. <laughs>
아니, 왜 그렇게 자랐어?
저기 괜찮은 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어디? 괜찮은 게 어딨어요? 이게 괜찮나? 오! 오!
튼실한데? 오!
오! 이건 살았다. 이거 괜찮죠?
아니, 근데 옥수수가 왜 보라색이에요, 다?
농약을 많이 쳐서 그런가?
아, 어?
얘랑 얘랑 다 괜찮아요.
이런 거?
예.
와, 이건 됐다. 이건 왕건이다, 그냥 왕건. 이야, 이거는 진짜, 어? 이건 정상적인 색인데?
이건 색깔이.
이건 이렇게 잘라서. 아, 희망적이지 않아요? 아, 이건 아주 좋네. 아, 이건 뭐야?
어?
아이, 옥수수네! 야!
오. <laughs> 우와.
아, 좋은데? 수씨, 나는 되게 실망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야.
다 죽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진짜.
까니까 괜찮네. 이야, 이건 6시 내 고향 필이다, 이거. 이야, 올해도 경사 왔다! 이천 옥수수 최고야! <laughs>
지금 옥수수 산 거 보고 신났어요, 솔직히.
네? 아, 뭐 이렇게 되긴 되나 봐요.
그래, 다 죽은 줄만 알았는데.
그래, 저거 만져봐. 아니,
우와! 어떻게 따는 거예요, 이장님, 옥수수? 아, 위에서 따는 거예요? 아, 야, 아니 이거 한 100개는 따겠어, 그죠?
그렇지, 오.
어때요?
깨끗해졌는데 뭐.
좋아요, 좋아요.
그죠?
네, 너무 좋은데요?
땅이 뭐가 자랄 수 있는 땅이 아니네.
아니야. 땅은 탓할 게 아니야.
그래?
지금 이 가정이 이러고 보면은 이게 제대로 되는 거잖아. 비료를 많이 깬 이게 문제고, 이쪽에는 거름이 너무 없다는 거.
아.
어? 그리고 밀집 간격을 좁게. 문제가 될 게 없는 건데 비료를 너무 줘가지고 비료 문제야.
비료 진짜 전주시 그때 막 많이 뿌린 데도 있고.
너는 망이다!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행사는 제가 기가 막히게 준비했습니다. 이장님 진짜 이천시에서 난리 났어요.
그러면 저희는 수확하고 거기로 넘어가 있을게요.
그래, 천천히 오세요, 이장님. 예, 이따 뵙겠습니다.
이따 보자고.
네?
어?
와, 근데 깨끗해졌어.
많이 했죠?
진짜 많이 했는데?
아, 티 많이 나죠? 봐봐요. 자, 이제 괜찮은 옥수수만 골라볼까요? 벌레 먹었어. 야, 이거다. 끝났어. 올해 옥수수 개봉합니다. 썩었어. 썩었어. 아, 여기 다 있었네. 올해 옥수수가.
아헤이.
아하이. 아, 여기 봐봐. 우와, 이거다.
오. 아, 근데 옥수수 왜 잘까? 거의 뭐, 탈곡기네.
인간 탈곡기.
오, 좋다.
와.
이번에 우리 지금 한 40개 됐어요?
우리 몇 개 심었지?
400개.
400개? 아, 뒤에 썩어놓은.
이게 썩었어.
총기 조립할 수 있잖아,
다 썩었다. 다 썩었어. 됐어.
와.
뭔가 허무하긴 하다.